아 근데 나도 할 말은 없어. 존나 못하고 있어서. 어차피 별내 갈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즐겨 즐겨 그냥.
형 저 있어요. 시린이 형. 시린이 형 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니 목필 형 그만 잡아봐.
저 형 너무 잘해.
안 가겠어.
아 그만 잡아봐. 아니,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어떤 나이스.
야,
에이구 에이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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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방인 방인 방인.
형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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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오케이 오케이.
트리플 에이치 피 오십이야. 라플 라플 피 오십.
에방 스나 가져놨어.
라플 그대로 라플 그대로 피 이십칠. 어야 데미지 십삼 뜬다. 방, 방에 방에 피 피 피.
에방
아, 내 킬. 바로 지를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나와 있어요. 나와 있다. 에방 여기서 나와 있다. 형, 뒷바꿔 났어요. 뒷바꿔 났어요.
센칠에 삐살 때 하나 있어.
센체 센체.
계산폭 안 맞. 계산폭. 계산폭 하나 빠졌다.
메론 크림.
숏 하나 있어.
피쇼빵. 근데 이거 픽 고사리가 뭐야?
아이고 아이고 진짜 또. 이런 거래? 아, 계단 싸움이다.
삐롱폭 삐롱폭 삐롱폭. 웃박이 웃박이.
아 미안, 대문
빠졌다. 내려왔다. L 엘아이죠. 내려왔어.
대문 스타 하나 있어. 심사장.
우리 반지. 대삼.
중길이야 핑.
나이스.
나 필 됐다.
아 반장.
스마이퍼 대 스마이퍼 대.
됐다.
매점 있을 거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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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뭐야, 언더 올라왔다, 언더 올라왔다. 피숏으로 피숏.
아?
매점 매점 와 있다.
뭐야? 뭐야? 적승하실 거야?
어.
총갈 좀 할게.
매점 안에 매점 안에 매점 안에.
아쉽다.
삐둘이야 삐둘.
매점 매점 매점
매점
A 하나야 A 하나.
뭐야?
매점 스나.
매점 스나 하나야 매점 스나 하나. 피숏 나온다 이거 놈. 바로 오게.
이치기 알아?
내가 뒤 볼게 내가 뒤 볼게.
와서 설하면 엘베랑 다 보고 있어.
설해줄게.
엘베 불불 막아놨어.
쌤 봐줘요.
Bomb has been planted.
왔어.
이상거리 보고 있어 내가.
Mission clear.
센설.
Bomb has been planted.
센 나온 거 없어.
노플 혹시 킬 그만 먹을 수 있나 노플 형? 나 테스트 할 거였는데.
나 불배 보는 중.
근데 내가 체크 봐줄게 그럼. 아니 나 체크 올라오는 거 몰라 이거. 센터는 막아놨어. 엘베 봐줄게. 엘베 왔어.
센 봐야 돼 형. 그래 형.
새끼 올 생각은.
이런 거 안 보였는데 너무.
야 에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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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들.
피션 몰라 형.
라플 피일 하나 있어.
너 형 피방 먹었다.
에이쪽 셋이었어.
피셔 클리어하고 A 갈게. 클리어하고.
Revenge shot.
더블 킬. 질렀나 보다.
나이스.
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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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배.
똑같게 똑같어.
물통 물통 물통. 형. 하나 더.
나이스. 서래봐 서래봐.
어, 설. 형 뒤치 봐줘. 한 명 뒤치 봐줘.
보고 있어.
Has been planted.
왔다 왔다.
뒤 하나 왔어. 에방 하나 왔다.
적배.
야 에롱 에롱 하나 적배 하나.
적배 다운 적배 다운.
아 왔다. 스나 스나도 올배야. 스나.
아 강남이 A 피스나야. 강남이 피스나.
칼 체킹 칼 체킹.
피스나.
에이들 에이들.
얘 다른 사람이 봐줘.
다운.
다 다운인데? 잘 박을게.
맞아 뒤치 봐줘. 어.
Bomb has been planted.
중길 하나 왔어.
맞다. 몇 명?
하나 더.
어.
Red team wins.
야 에롱폭 뛴다. 에롱 뛴다. 슈딘 슈딘 했어. 슈딘.
야 에롱들 하.
나온 거 없어.
아.
에롱 스나야 에롱 스나.
슈딘 슈딘.
아 이거 했다.
일 문 상거리 상거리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슈딘.
됐다.
아 씨발 삐어빡 일 문 일 문 일 문 삐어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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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문.
꼬리 일 문.
그래 그래 비었다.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니 김지훈 방송 보는데 누가 삼천삼백 원에 뽑아가지고.
응 맞아 그거 나야.
Mission failed.
이제 찍고 있는데 아직 없어.
왼벽 왼벽. 아 왼벽.
여기 땡길게.
쏘다.
쏘다 머리 머리.
머리 터.
쇼디 보고 있어.
아니 뭐야. 아 시체.
아니 삼박 삼박.
빵이다 이거.
야, 가쇼 가쇼.
가쇼 뽀로. 가쇼 가쇼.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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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저런이 안 보이지 이거.
우리 짝방 우리 짝방.
버텨야 돼. 여기 형 버텨봐.
쇼시였어.
나왔다 손 나왔다.
Bomb has been planted.
헤이저. P P 육십.
안 잡아봤어.
나이스 피 삼십.
피가 없어. 아니 있었잖아요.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머리띠 안
어, 어 여기 터져. 와, 지랄하네 진짜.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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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먼저 잡았다. 나이스. 사 대 사, 사 대 사, 사 대 사. 나이스. 아이고, 진짜 오른쪽에 오른쪽 왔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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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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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설때 스나.
설때 폭 가볼게.
비설때 스나.
폭 맞은 거 없는데 삐칠인가?
일짜리가 비설대랑 싸워주지. 비설대 먹었다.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방박설 해줄게.
병수 형 일로 오는 거 맞아? 어우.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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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바로 못 빠지나 이거?
나이스 라스트 언더. 쎄,
왔다. 뭐야? 원문 하나 있어? 그럼 물방 물방 주세요.
얘가 인포 없는데. 아!
아, 까비.
아,
아, 내가 이거 위에 볼래 했지, 십육 바. 이거 뚫어야 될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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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삐 설대 하나 있어.
이거 내가 몸 대줄게, 막.
설대
떼고 있다, 떼고 있다. 나이스.
어, 원문 있었다. 원문, 원문, 원문.
까비, 까비.
튀기다. 튀기다 다운이다.
튀기다 하나 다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나 좀 뺄게요. B가 일이라서.
어.
오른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사운드가.
어, 설대 다운이야. B, B 먹었어, B. 십육 박 질러놓을게, 내가.
아, 뭐야, 적배도 있고. 형, 센, 센, 센 돌았다, 센 돌았다, 적센.
아, 센 오십.
개인기 쳐야겠네.
센.
적배 다운이야.
적배 다운이야?
아, 적배 다운이야.
밑방, 밑방.
밑방에 센이다, 밑방에 센.
아, 까비.
아니 폭탄 씨발.
아니, 박훈도 형 아까 잘하던데 왜, 왜 이러지?
센 다운이야.
센 다운이야? 센 있다. 센, 센 하나 더. 센 숏 하나 더. 안 들어왔어. 물방으로 빠졌어. 물방 쪽으로.
물방 들어오고 물방 앞에 있다.
개야, 개.
라플.
피반. 오왜 그래 왜 그래. 피반 피반. 왼쪽에. 오, 나이스.
못할 뻔.
센도 조용한데 이거? 아 뭐야 센포 같다. 아,
피다 피다 피다.
우리 삐 뚫렸어. 센 조심, 센 조심.
하나 다운이야.
강장 하나 더, 강장 하나 더. 강장 하나에 센이다 이거.
찌른 모션이야?
이 밖에 올라왔어.
얘도 광장 꺾었을 수도 있겠다 이거. 아니면 질렀거나.
빠졌다 얘.
광장 보고 있어.
쪽. 센 조심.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 형들.
보고 있어.
갓!